화평을 완성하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 하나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 설립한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 시에 에베소에서 이 년 삼 개월 동안 지내면서 친히 목회한 교회가 바로 이 오늘 에베소 교회가 되겠습니다. 에베소라는 지역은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이 지정학적 중요성 때문에 무역과 상업의 중심지가 되었고 아데미 신상을 비롯한 온갖 우상이 범람하고 있었습니다. 그 지역은 소아시아 최대의 도시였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디아스포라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소동이 일어납니다. 디아스포라, 본토를 떠나 타지에서 자신들의 규범과 관습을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민족 집단을 디아스포라라고 말합니다. 우리 한민족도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살고 있죠. 그렇듯이 교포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에베소에 거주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일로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그리스 북쪽 지역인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게 된 이 소동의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상에서 인간이 만들어낸 일곱 개의 경이로운 구조물을 세계 칠 대 불가사의다 라고 합니다. 불가사의는 이해하기 어려운 신비스러운 것을 말합니다. 이 중에 하나가 에베소에 있었던 아데미 신전입니다. 물론 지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것은 쿠푸 왕의 피라미드뿐이고 나머지는 모두 십오 세기 이전에 지진과 화재 등으로 파괴가 되었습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이 이 복음을 증거하게 되자 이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 파는 우상업자가 사업에 막대한 지장이 발생되었습니다. 그 손해를 보게 되자 에베소 주민들을 선동하여 바울 일행을 고발하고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외치죠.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걸 외칩니다. 바울은 그렇게 되어 에베소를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지나 훗날 주후 육십이 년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에베소서입니다.
이 편지의 핵심 내용은 뭔가 하면 범사에 무엇을 하든지 주 안에서 행해야 한다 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주 안에서, 헬라어로는 εν Χριστό라고 하는데 영어로 in Christ죠. 주 안에서 행하라. 우리 한번 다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행하라.
주 안에서 행하라.
주 안에서 행하라. 예, 주 안에서 행하라. 이게 바로 이 에베소서의 핵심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또 죽어도 주를 위하는 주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오늘 말씀의 핵심에서 가깝습니다. 화평을 완성하신 주님. 아멘이시죠? 예. 예수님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 사이에 있는 이 막힌 담을 자신의 육체로 허시고 우리와 화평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 곧 성전이 된 것이죠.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니요. 여기서 화평하게 하는 자란 어떤 사람일까요? 싸움을 하지 않도록 말려서 화해시키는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이웃에게 무조건 친절하게 대하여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일까요? 세상 사람들 중에는 화평하게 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인간 세상에서는 영원한 평화와 화평이 유지되지를 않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자기 자신이 최고라는 교만이 들어있고 원하는 것을 갖고 싶은 욕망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른 사람에게 시비와 싸움을 걸 수 있습니다. 화평을 약속하였더라도 마음이 변하여 그 약속을 깰 수도 있습니다. 영원한 평화와 화평은 오직 하나님 나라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화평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이 이루실 화평의 사역은 자비하신 하나님과 이 타락한 인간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우리가 평강의 왕이다, 살렘 왕이다 라고 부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로마서에서 말씀하였습니다. 타락한 인류와 이 타락한 인류와 하나님 사이에 이 사이가 원수지간이 되었는데 이 원수지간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려면 화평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화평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화평의 사역을 완수하셨습니다. 오늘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둘로 하나가 되게 하셔 화평하게 하셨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리고 마지막에 화평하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은 화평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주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복음 안에서 화해하게 하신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모든 인간 사이의 화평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라고 하죠. 예수님은 인종적인 화평에만 머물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평도 이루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거리감 있는 것을, 원수된 것을, 서로 시기하고 미워하던 것을 화평하게 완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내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원수처럼 미워하는 사람과 우리가 화해하며 교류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로 저 사람 안 볼 거야, 이런 사람 꼭 있지요? 우리는 어떤 이유로도 주님의 십자가와 이 화평하게 하신 은총을 잊지 말고 화평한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화평하게 사는 성도와 화평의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인생의 불행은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이 화목하지 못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모든 불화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불화의 원인은 역시 죄악 때문입니다. 죄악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불화하게 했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미움과 갈등으로 갈라놓아 서로 원수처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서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죄악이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셨다. 그리고 인생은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토록 더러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무서운 이 죄악의 사슬을 단번에 끊어버리고 화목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야말로 인류를 화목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만약에 주님의 십자가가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도 비참한 처지에서 서로 싸우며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하는 지옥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내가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고 오늘 내가 십자가에서 못 박히기로 결단하면 이루지 못할 화평이 없고 이루지 못할 관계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은 아무도 막을 자가 없습니다. 가족과 이웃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담이 있습니까? 십자가로 소멸해야 할 나의 원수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로 이룬 이 화목을 지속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를 멀리 떠나 있었던 존재들이었죠. 그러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셨기에 저와 여러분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지성소, 성소, 지성소 안에 가면 시은좌가 있죠. 은혜를 입는 시은좌. 하나님께서 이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죠. 당시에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기도할 때나 무슨 일을 할 때나 실제로 하나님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었다. 주님 안에 있다. 이거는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제약이 있는 인간은 불가능하지만 오직 주님이 주신 은혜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은 지식이나 재산이나 어떤 권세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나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다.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이시죠? 예수님이 우리를, 우리를 부르시고 믿음을 주셨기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순전히 주님 덕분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함께 지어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예배당을 건축할 때 또 건물을 지을 때 보시면 벽돌이나 석재료가 건축법에 따라서 머릿돌을 중심으로 하나씩 둘씩 서로 이렇게 견고하게 맞대어 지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건축물을 봐도 자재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서로 연결되어서 힘을 받치고 있어야 완성된 건축물이 되는 것이죠. 같은 원리로 성전도 성도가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성전이죠. 그래서 교회라는 이 모임이 구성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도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이 절까지 말씀, 이십 절에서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건축물이 되고 성전이 되어간다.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해가지고 마지막 부분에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모퉁이 돌은 건물을 구성하는 모든 돌들의 기준이 되는 기초석을 우리가 모퉁이 돌이라고 하죠. 모퉁이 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교회가 지어지는 것이죠. 건물을 결합시킬 때 지-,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모퉁이 돌입니다. 이 말씀은 생명의 주님께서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시기 때문에 성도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서로 성령 안에서 서로 마디와 지체가 연결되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항상 성령을 의지해야 그 믿음은 유지되는 것이죠. 성령 충만함을 입으려면 우리가 말씀 붙잡고 주 안에서 항상 지내야만 그 믿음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마치 풍선이 충만하게 툭 건드리면 터질 것처럼 되어 있는 상태, 알기 쉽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공기가 빠지면 흐물흐물하죠? 그 이제 믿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믿음은 나 혼자 지을 수, 지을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교회도 마찬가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건물의 돌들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처럼 성도들 또한 제자리에서 사명을 다할 때 성전은 하나님이 기하시, 계시는 처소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의의 병기로 내 자신이 드려질 것인가? 불의의 병기로 드려질 것인가? 의의 병기로 드려진다는 것은 선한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고, 불의의 병기로 드려지는 것은 악한 도구로 가룟 유다처럼 사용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의의 병기로, 선한 도구로 마땅히 사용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선한 도구가 되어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자기의 성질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남을 세우고 남에게 유익한 존재가 되어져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선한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은 생각이 선하고 행동이 선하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악의 도구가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죠. 남을 부담스럽게 하는 존재는 되지 말아야 합니다. 남을 부담스럽게 하는 존재가 악의 도구로 사용되기 위한 방향 전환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성전이 지어져가는 근거는 바로 사랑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약 이천 년 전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무덤 속에 있었던 토요일을 지나 안식일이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던 주일, 주일이 바로 우리가 그 주일을 기억하고 우리를 위한 대속사역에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고 화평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날마다 새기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에서 뵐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